어제 장대 양봉을 기록했고요. 전반적으로 눌렸다가 반등, 눌렸다가 반등, 눌렸다가 반등, 그런 흐름을 좀 횡보하다가 반등, 그런 흐름을 좀 내비치고 있고, 타점만 잘 잡으면 이렇게 장대 양봉을 챙길 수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입니다. 자, 벌써 6월 넷째 주가 다가왔는데 여러분들 제 추천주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확실한 내용과 확실한 정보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요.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추천주 힌트 크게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현대차증권에서 하반기 매출도 좀 증가세를 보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 valuation 역시 절대적인 지금 현재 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이 종목 바라봐라 라고 브리핑을 했던 종목이고, KB증권 역시 두 번째로 수주가 앞으로 좀 증가가 될 것이고 수익성이 좀 개선될 거기 때문에 앞으로 재무제표가 좋게 나올 것이야 라고 두 번째로 KB증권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수소연료전지 기업인 HM파워한테 한 30억 정도를 투자를 했던 그런 기업이에요. 앞으로도 좀 전망이 좀 보이기 때문에 이 기업이 30억 정도를 투자를 해서 수소 연료전지 관련주로도 엮이면서 오름세를 같이 덩달아서 보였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먼저 본격적으로 종목 궁금하시겠지만은 미리 오픈하기 전에 특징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광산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오늘 마이너스 2.55%로 하락 마감을 했고요. 이거 저한테 연락 줘서 빠져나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제 상한가 부분까지 올랐죠. 이 종목 역시 압수수색이 들어와서 200억 정도 횡령했다는 그런 의혹 때문에 주가가 상한가 갔다가 하한가 갔다가 변동성이 마이너스 한 60% 정도 되죠. 그럼으로써 이 종목 대응하거나 대처하는 방법 좀 알고 싶다 연락 달라고 연락했는데, 혹시라도 지금이라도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 빠르게 연락 줘서 대응하는 방법, 대처하는 방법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금양이라는 종목입니다. 오늘 마이너스 1.49%로 하락 마감을 했고요. 추세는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지만은 현재까지 고점이 점점 좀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거 공매도 우려감 때문에 하방 압력을 받고 있고, 그 전에 2차 전지랑 리튬 배터리 자체 개발 때문에, 그리고 박이사 때문에 주가가 만원짜리가 9만원까지 오른 적이 있고, 그 뒤로 지속적으로 지금 dead cat bounce를 좀 그리면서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호랑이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은 빠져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이렇게 하락하면서도 반등 구간을 주기 때문에 타점만 잘 잡으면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혹시라도 보유 중이신 분들 빠르게 연락 주셔서 대처하는 방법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은 네가 보낸 종목은 수익률이 얼마나 나왔는데 라고 좀 문의 주신 분도 있을 것 같고 궁금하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자, 6월 15일 목요일 추천주 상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RM이라는 종목을 제가 영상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를 해드렸죠. 시스템 반도체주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이건 역시 7시 41분에 영상을 제작해드렸습니다. 이거 단 하루 만에 플러스 8% 정도 저희 수익 실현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8% 정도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계좌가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위에 상단 배너로 빠르게 연락 줘서 수익을 안겨갔으면 좋겠고요. 저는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서포트를 도와드리고 있고 수익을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까 내가 지금 왕초보다 주식한 지 쌤 얼마 안 돼요. 그리고 내가 사면 맨날 떨어지고 이상하게 팔면 오르더라고요. 제 계좌는 맨날 마이너스 계좌예요. 손실 중입니다. 빠르게 서포트 도와드릴 테니까 연락 주셔서 계좌 복구하시기를 바라봅니다. 자, 6월 9일날 금요일 추천주 프로텍이라는 종목이 나갔어요. 이건 역시 반도체 장비 관련주라고 설명을 드렸고 7시 59분에 영상을 제작해 드렸습니다. 이거 3거래일 만에 대박 났죠. 플러스 33% 이상 올랐습니다. 저희는 플러스 30%의 수익 실현을 했고요. 이것 역시 첫날에 음봉이 발생해서 에이 뭐야 안 가네, 그리고 나서 뭐라 하신 분도 계셨었고 끝까지 기다려서 수익을 안겨드린 사람도 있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은 빠르게 연락 주셔서 저를 믿고 끝까지 따라오실 분들만 연락 주셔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기를 바라봅니다. 왜냐? 저는 100% 무료로 부담 없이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돈 받는 거 아니에요. 예, 공짜로 지속적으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태풍이 오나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좋은 종목을 계속 들고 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좋아요랑 구독 버튼을 딱 한 번씩만 눌러 주셔야겠죠. 그리고 금양이나 백광산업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보유 종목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다 다르겠죠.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 상담 좀 받아보고 싶다. 반등이 나오면은 들고 있는 게 맞는데 지속적으로 하방 압력을 받을 거면은 매도하는 게 낫겠죠. 그렇기 때문에 연락 주셔서 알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 나는 단타로 빨리 수익 나는 걸 좋아한다, 그러신 분들은 저랑 잘 만났어요. 빠르게 연락 주세요. 그리고 7월달, 8월달 이제 어닝 시즌 2분기 실적 발표가 다가오기 때문에 재무 상태가 좀 탄탄한 기업으로 하반기로 좀 주도할 수 있는 그런 섹터나 종목군 위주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자세하게 나는 좀 길게 들고 가서 이렇게 막 짧게 짧게 10% 뛰기가 아니라 100% 뛰기, 200% 뛰기를 좀 원한다, 그러신 분들도 잘 만났습니다. 위에 상담 배너로 문자 1번 남겨주셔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망설이지 말고 연락주세요. 돈 받는 거 아니기 때문에요.
자, 오래 기다렸습니다. 오늘 추천주 바로 공개하도록 할게요. 6월 19일 월요일 추천주는 성광벤드라는 종목입니다. 들어본 사람도 있을 것이고 처음 들어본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코드명은 014620입니다. 조선 기자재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멘텀과 기술적 분석을 알아보기 전에 오늘장 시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은 코스피고 하단은 코스닥입니다. 코스피는 마이너스 0.62%로 하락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은 플러스 0.07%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고로 혼조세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LG엔솔 대형주가 좀 5% 정도 밀리면서 중소형주도 같이 떨어지는 그런 흐름을 내비쳤고, 이제 블랙아웃, 연준위원들의 블랙아웃 기간이 2주마다 있죠. 그게 끝났기 때문에 자유롭게 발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매파적인 발언도 할 수 있고 비둘기파적인 발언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경계감이 작용되면서 추가 하락 압력을 받았고, 파월이 21일부터 22일까지 앞으로 상원이나 하원한테 브리핑을 연설을 할 것인데 그것 때문에도 불안감 때문에 작용해서 좀 하락 하방 압력을 받았습니다. 최근에 두 차례 올린다는 그런 매파적인 발언도 했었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외국인이 한 토탈 앞에서 마이너스 6천억 부근까지 오늘 순매도를 그리면서 하방 압력이 더 확대되는 그런 흐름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아무래도 기존에 코스피랑 코스닥이 계속 올랐죠. 오름 추세를 보였기 때문에 수익 실현을 전반적으로 좀 했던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오늘 오전장이고 오후장인데 우크라이나 재건이 오전부터 오후까지 시장을 좀 주도해 나갔습니다. 재건주가 가니까 모듈러 주택도 같이 따라 올랐고, 철강이나 철도도 같이 올랐고, 건설도 올랐고, 시멘트도 올랐고, 레미콘도 올랐고, 네옴시티도 같이 좀 올랐고, 덩달아서 따라가는 종목들 위주로 재건주가 시장을 주도했고 나머지는 다 따라가는 그런 흐름으로 재건축 역시 따라가는 흐름으로 내비쳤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모멘텀이 어떤 게 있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푸집도 마저 올랐습니다. 자, 최근 겁니다. 6월 16일 날 기사입니다. 자, 수소 연료전지 전문 업체죠. HN엔파워한테 30억 정도를 좀 투자를 하겠다라고 결정을 좀 낸 소식이 있었습니다. 관계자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관이음쇠 분야의 제조 노하우를 통해서 정부가 적극 추진 중인 수소도시의 인프라 사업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 가까운 미래에 액화수소 플랜트, 충전소 등에서 기존 관이음쇠 사업과 연결되는 시너지 효과가 크게 날 것이고, 우리끼리 서로 동반해서 글로벌 좀 투자도 성과도 좀 기대가 된다, 이런 식으로 좀 브리핑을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5월 9일자인데 현대차증권 광민정 연구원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반기 매출도 좀 증가가 할 것이고 valuation이 절대적인 저평가다, 이런 식으로 좀 브리핑을 했고요. 투자 의견은 매수로 돌리고 목표 주가는 22,000원을 유지를 하겠다. 상승 여력은 앞으로 62.4% 정도 추가 상승이 기대가 된다, 이런 식으로 브리핑을 했고, 추가적으로 뭐라 얘기했냐면은 해상 운임비 안정화에 대해서 일성해상 비용 지출 감소 영향이 좀 컸기 때문에 호실적을 달성을 했고, 앞으로도 해상 운임의 안정화 효과가 지난해 대비해서 실적 개선에 크게 기여할 것이다. 올해 2분기 신규 수주로 한 700억 정도를 예상하고 있고, 파이프라인도 확충되고 해상 운송 터미널 등 인프라의 건설이 미국 내에 지속적으로 확대됨에 따라 관련 STX 재질 피팅 수요가 좀 늘어날 것으로 전망을 하기 때문에 매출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그렇게 브리핑을 했습니다. 자, 1분기 실적입니다. 매출액은 450억에서 680억 정도 벌었고요. 분기별로 보면은 393억에서 600억 정도 벌었고요. 영업이익은 30억에서 147억을 찍으면서 플러스 384%를 기록을 했고, 분기별로 봐도 28억에서 한 138억 정도 찍으면서 플러스 385억 정도를 찍었습니다. 다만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마이너스 34%를 기록했고, 분기별로 4분기에서 1분기 넘어가는 분기별로 본다면은 65억에서 120억을 찍으면서 플러스 83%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분기별로 보면 다 수익권을 기록을 했죠. 자, 일봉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 초반부터 오늘은 비록 마이너스 1.55%로 하락 마감을 했지만 어제 장대 양봉을 기록했고요. 전반적으로 눌렸다가 반등, 눌렸다가 반등, 눌렸다가 반등, 그런 흐름을 좀 횡보하다가 반등, 그런 흐름을 좀 내비치고 있고, 타점만 잘 잡으면 이렇게 장대 양봉을 챙길 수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점을 좀 알고 싶다, 나도 매수가랑 매도가 알고 싶어요, 그래서 수익 보고 싶어요, 그러신 분들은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세세하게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그리고 종목과 관련된 연관된 여러 전략을 좀 말씀드릴 테니까 문자 1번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혹은 혼자 하기가 좀 버겁다, 수익이 잘 안 난다, 그리고 새로운 종목 발굴하는 법도 좀 알고 싶다, 나도 좀 혼자해서 수익도 내보고 싶고 같이 좀 도와달라, 그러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주세요. 자, 주봉입니다. 주봉은 3월달 11,000원 찍더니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요. 저랑 같이 함께 하면서 20% 30% 수익 보실 종목 6월달에 남은 기간 동안 좀 받아보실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문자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히든 종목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마감 받고 있어요. 크게 할 종목들 혹은 단기간에 고수익을 노리는 종목들 위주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100% 무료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서 여러분들도 꼭 좋은 결과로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밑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추천주는 성광벤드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일타 강사였습니다.